우리가 백신을 맞는 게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나중에 실제로 COVID 19 감염이 될 경우에 그 어떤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면역력을 키우기 위한 백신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COVID 19에 대한 항체뿐만이 아니라 몸의 여러 가지 면역 기전이 활성화가 되는데 그 면역 세포들이 이 팔다리에 있는 신경이 굉장히 많이 분포한다 그래서 팔다리에 있는 면역 세포들이 말초신경을 공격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저리기도 하고 감각이 둔하기도 하고 냄새가 좀 덜 나기도 하고 미각이 떨어지기도 하고 다양한 신경계통의 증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Braintube의 신경과 전문의 손유리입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어제는 38만 명, 오늘은 35만 명이라고 해요. 주변에 코로나 안 걸린 사람 찾는 게 더 힘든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잘 피해가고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시국에 오늘도 주옥 같은 정보 주실 정말 귀한 분을 모셨는데요. 서울대병원의 신제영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서울대병원 신경과에서 말초신경 및 근육질환을 담당하고 있는 신재영입니다.
그동안 저희가 뭐 뇌졸중도 하고 파킨슨병도 하고 뇌경색, 뇌전증 여러 가지 했었는데 선생님 하시는 분야가 조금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신경과가 크게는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으로 나눠지는데 중추신경이 이제 뇌와 척수같이 중요한 기관이라서 그 두개골이랑 척추뼈에 이렇게 쌓여 있는 기관이고 특히 뭐 기억력이라든지 시각이라든지 언어기능 같은 걸 다 담당을 하고 있고 근데 우리가 이제 인간이 동물이기 때문에 뇌 혼자만 있어가지고 척수만 있어서 기능을 할 수는 없고 동물이니까 움직이고 또 외부의 감각을 느껴서 아프거나 뜨겁거나 이런 데서는 좀 도망갈 수 있고 이런 회피 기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감각을 수용하기 위한 말초신경 또 움직이기 위한 말초신경이 또 필요합니다. 근데 이 말초신경만 있는 거는 아니고 또 실제로 힘을 내는 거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근육과 말초신경 또 신경과 근육을 이어주는 접합부라 그러는 이음부까지 해서 뇌와 척수 말고도 여러 가지 부위가 있는데 저희가 그런 걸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이게 중추신경이나 말초신경이나 뭐 다 똑같은 신경 아니야? 이렇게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뭐 어디까지가 중추신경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말초신경이다 이런 것도
중추신경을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우리가 뭐 손가락으로 이렇게 볼펜을 짚거나 글씨를 쓰려면은 의식적으로 이제 손가락을 움직여야겠다 하는 신경이 쭉 내려가서 손가락에나 전완근에 있는 근육을 수축을 시켜가지고 움직임을 하게 되는데 신호를 만들어내 가지고 전달하는 뇌에서부터 처음에 신호가 발달이 되고 그게 이제 팔다리로 이어지기 전까지 척추 뼈로 쌓여 있는 척수까지 전달이 되는데 거기를 중추신경이라고 합니다.
우리 그 말초신경 분야에서는 사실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손발 저리다, 시리다 이런 게 대표적인 증상이잖아요. 근데 최근에 제가 진료실에서 이렇게 진찰을 해보면 한 1, 2년간은 선생님 저 뭐 손이 저려서 왔어요. 근데 백신 3차는 몇 월 달에 맞았거든요. <laughs> 항상 히스토리가 이렇게 증상이 있는데 백신은 언제 맞았다, 뭐 이렇게 돼요. 항상 그 백신 접종하고 연관을 시키는 게 있으셨던 것 같은데, 혹시 그 서울대병원에서도 선생님한테 이렇게 이런 증상으로 갔던 환자들이 있어요?
사실 손발저림 증상은 저희 신경과에서 보는 증상이 뭐 흔한 두통, 어지럼증, 손떨림, 뭐 기억력장애나 여러 가지 증상이 있지만 그중에서 가장 많은 증상 중에 하나인데 손발이 저리다는 거는 뭐 일시적으로라도 대부분은 느껴봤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우리가 책상에 이렇게 엎드려 자다가 팔이 오래 눌려서 저릿해서 깨난다든지 잠깐 이렇게 다치거나 뭐 이런 상태에서도 느낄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요즘에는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제 COVID 19이 아직까지 이제 환자 수가 많고 또 그걸 막기 위해서 백신을 전 국민을 대상으로 권장을 하다 보니까 일부에서 이제 손발저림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주로는 그래도 심한 손발저림이 있는 경우에는 원인이 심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서 당뇨라든지 특히 이제 목이나 허리 같은 척추 질환이 있어서 신경이 눌린다든지 대상포진과 같은 바이러스가 신경을 공격해가지고 생긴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고, COVID 19 백신으로 인한 경우에는 비특이적인 부작용이라 그래가지고 두통, 뭐 근육통, 피로감, 열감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는데, 단순히 그런 정도 증상이 아니라 우리가 백신을 맞는 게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나중에 실제로 COVID 19 감염이 될 경우에 그 어떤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면역력을 키우기 위한 백신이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COVID 19에 대한 항체뿐만이 아니라 몸의 여러 가지 면역 기전이 활성화가 되는데, 그 면역 세포들이 이 팔다리에 있는 신경이 굉장히 많이 분포한다 그래서 팔다리에 있는 면역 세포들이 말초신경을 공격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저리기도 하고 감각이 둔하기도 하고 냄새가 좀 덜 나기도 하고 미각이 떨어지기도 하고 다양한 신경계통의 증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증상을 가지고 왔을 때 의사들은 그런 뭐 검사를 해보자, 뭐 혈액 검사나 신경전도 검사나 근전도 검사 같은 거를 권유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꼭 필요할까요?
일반적으로 저는 이제 환자분이 증상이 심하거나 굉장히 좀 오래된 만성적이라 그러거든요. 적어도 수개월 이상 되고 고통의 정도가 크면은 검사를 좀 추천하는 경우가 많고, 증상이 별로 안 된다, 뭐 한두 달밖에 안 되고 증상이 이렇게 심하지 않은데 그냥 증상이 있어서 혹시 이게 치료가 된다 그래서 병원에 왔다 그러는 경우에는 치료를 먼저 해보기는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검사하는 제일 큰 목적은 손발저림이라는 거는 대부분 이제 말초신경 증상이기는 한데, 원인 질환이 말초신경을 공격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당뇨병이 있는 경우에는 손발저림인데 본인이 당뇨병이 있는지를 모르고 있다가 손발저려서 검사해보다가 당뇨가 있네 해가지고 당뇨병까지 치료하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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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신경의 손상을 일으키는 원인을 치료해주면 훨씬 더 빠르게 또 향후 예후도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서 그러한 경우에는 검사가 좀 필요하겠죠.
네. 맞아요. 근데 여전히 이제 사람들이 이 뭐 손끝, 발끝에 저림, 시림, 피가 안 통한다 이런 느낌들을 본인이 불편한 거를 다 구분을 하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거는 이렇게 통증이 있다, 시리다, 저리다 이런 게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무딘 거, 감각이 없어지고 신발을 신었는데 신발 신었는지 안 신었는지 모르겠고 뭐 이런 증상들. 근데 그 두 개의 차이는 어떤 것 때문에 생기는 건가요?
사실은 두 개를 이렇게 증상이 달라서 우리가 이제 의학자들이 구별해 가지고 놨는데 원인 자체는 신경 손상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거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우리가 원래 느껴야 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외부 환경이 너무 뜨겁거나 아프거나 그러면 위험으로부터 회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것보다 너무 차고 시리고 뜨겁거나 뭐 전기 오는 것 같다 이렇게 느끼고 회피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가 신경 손상으로 인해 가지고 느끼는 전달이 안 되고 느려지다 보면은 감각이 둔하고 남의 살 같고 걸을 때 이제 모래밭을 밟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감각이 둔해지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네. 네.
양성 증상이라 그래서 막 저리고 화끈거리고 시리고 불편한 게 오히려 없어야 되는 게 생기는 거는 신경에서 일종의 이제 전기적인 스파크가 튄다 그러는데, 전기적인 신호가 똑같이 신경 손상이긴 한데 감각이 둔해지는 거랑 전기적인 스파크가 튀면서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뇌까지 전달돼서 아, 손이 저리구나 이렇게 느끼는 양성 증상으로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말초신경 질환, 뭐 신경, 근접합부, 근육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뇌졸중 진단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 타임이라고 하잖아요. 뭐 골든타임 안에 와야 된다. 그리고 증상도 갑자기 생겼을 때 의심을 해봐야 된다 이러고, 뭐 파킨슨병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움직임이라던가 걸음걸이 이런 이제 모습 같은 걸 보는데, 말초신경 이런 질환에서는 우리가 진단을 할 때 의사든 환자든 가장 먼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손발 저림과 같은 이제 말초신경 증상이 있을 경우에 아주 가벼운 정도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시적으로 생기는 경우일 수도 있지만 증상이 적어도 수주 이상 지속되거나 계속 심해지는 경우에는 다른 교정이 필요한 원인이 있는지를 먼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전신적으로 손발 저림이 생긴다든지, 그래서 그냥 우리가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 그래서 손목에서 좀 눌려가지고 손이 저린 거는 굉장히 흔한 증상인데, 이게 양측 손 혹은 발에도 이렇게 저린 증상이 전신적으로 생기고 진행 속도가 빠르다든지, 특히 우리가 말초신경 중에서 감각신경은 가느다란 편이어가지고 저리거나 이런 거는 쉬운 손상에도 쉽게 느끼긴 하는데, 운동 기능이 떨어져서 힘이 없거나 근육이 이렇게 위축이 오고 푹 들어가거나 이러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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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운동신경은 훨씬 굵은 신경이라서, 그래서 초기에서부터 근육이 마르거나 힘이 없을 경우에 혹은 대소변 장애 같은 자율신경 변화가 있을 경우에는 뭔가 다른 원인, 당뇨라든지 또 여러 가지 뭐 혈관 염증이라든지 류마티스 질환 같은 거, 그런 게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검사, 혈액 검사, 신경전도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증상이든 어떤 이런 증상에 대한 분포도 중요하고 검사도 사실 말초신경 분야에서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좀 정확하게 검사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검사가 가끔은 이제 환자들이 좀 귀찮아한다든지 신경전도 검사 같은 경우에 이제 전기적인 자극을 줘서 약간의 불쾌감이 있을 수는 있어서 좀 꺼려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실제로 이제 신경전도 검사와 혈액 검사 같은 거에서 어떤 원인이 찾아질 경우에는 훨씬 더 빨리 치료할 수가 있고, 나중에 증상이 너무 심해진 다음에 약을 쓰거나 치료를 하면은 좋아지기에 더 오래 걸리고 후유증을 더 남겨서 초기에 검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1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 2부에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2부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